현민아,
어?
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씨름 한 판 해야지.
응. 그래.
아빠 지금 술 한잔 해가지고
응.
지금 힘이 없어.
그래서 지금 말을 잘 못하니까 맛없이 빠르게 하자.
현민아,
응?
오늘 좀 봐주라. 아빠가 지금 잘못하면 지, 지게 생겼어.
그럼 내가 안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?
현민아, 메리 크리스마스.
응? 응? 아빠도?
씨름하자. 어휴, 양말 벗어야지.
내가 안 벗으면 아빠도 안 벗을 거야. 어, 어, 근데 난 어, 어, 소리가 안 나.
이기면 사백 로벅스다.
아, 팔백이 아니라, 오케이. <coughs> 아빠는 진심으로 할 거야?
어, 지, 어, 지금 진심을 해도 지금 잘하면 지게 생겼는데.
그럼 나도 진심으로 해야겠네. 시작.
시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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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나 아빠 일부러 했다.
아,
야, 일부러다.
뭘, 뭘 물어야?
아, 다시, 다시, 나, 나 마크.
뭘 다시야?
아, 로벅스 안 걸고 나 한 번만. 아, 짜, 짜.
아, 그래?
아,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아, 로벅스 안 걸고.
어, 이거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봐봐. 봐봐.
시작! 어!
아니, 연기하지 마. 연기하지 마.
어, 내기 안 걸린 거지?
응. 어. 와, 이, 이번에도 좋네.
현민아, 아빠가 술 한잔 먹어도 나한테 이겨.
응?
까불지 마.